본문 다섯 시작해 보죠. The next time, 다음번. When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When I saw Ellen. 내가 엘란을 봤던 next time, 다음번은 was 였습니다. 어디에서? At a Special Olympics Unified Basketball 농구 경기에서였습니다. Since my teacher knew that. 자, that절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이는 겁니다. 그 다음 since 계속 나오지만 여기서 since도 마찬가지로 이유로 해석이 돼. 뭐뭐이기 때문에. 내 나의 선생님께서 that절을 알았기 때문에 뭐? That I had bullied some classmates. 또 had 피피가 나왔지? 더 과거야, 더 과거, 과거 이전. 내가 몇몇 학급 친구들을 괴롭혔다는 거, 어? 괴롭혔다는 것을 선생님이 아셨기 때문에. 나쁜 애였나 봐. <laughs> 어? 학폭 이런 거 요즘 되게 심한데 문제 되는데. 괴롭혔기 때문에 she, 선생님께서는 나에게 tell이 있잖아. 어떻게 나오냐면은 목적어 to부정사로 나와. tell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라고 말하다. 이렇게 됩니다. tell 목적어 to가 나와야 돼. 이 목적어한테 to부정사라고 말하다 이렇게 됩니다. Tell A to B. 선생님께서는 나에게 to participate in, participate in 참여하다니까 참여하라고, 참가하도록 말씀을 하셨대. The program, 그 프로그램에. Tell A to B, tell 목적어 to 부정사. 자, although 비록, 비록 although는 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I didn't like the idea. 그 생각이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I promised that 나는 that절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뭐라고? That I would give it a try. Give it a try. 시도하다. 한번 해보다. 관용구조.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 시도를 한번 해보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It felt awkward at first. 처음에는, 처음에는 feel awkward. 이 feel은 유명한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형용사 보어가 나오셔야 됩니다. 보충해주는 말 보어인데 형용사가 나와야 돼. awkward가 어색한 이런 뜻이야. 그래서 it felt awkward 하면 처음에는 at first, 처음엔 어색하게 느껴졌다. 형용사가 나와야 돼. But 하지만 엘라는 made me feel. 자, 여기를 한번 잘 보십시오. 자, made me feel. 일단 중요한 건 made가 여기서 사역동사로 쓰였다라는 거. 얘가 O가 되고 얘가 오씨가 됩니다. 사역동사는 O와 오씨와의 능동, 수동을 따지는 거야. 능동이면 원형, 수동이면 피피입니다. 이 둘은 능동의 관계지. 따라서 원형이 나온 거야. 내가 느끼는 거니까. 내가 느끼게 했대. 그 다음에 feel 금방 얘기했지만 feel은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그렇지. 형용사 보어가 나오셔야 됩니다.
알란은 내가 편안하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By 뭐 함으로써, by asking, by ing 한번 나왔었던 거잖아. ing 함으로써, by asking me. 여기서 ask가 몇 형식? 또 사형식으로 쓰인 거야. By asking me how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나에게 내가 어떤지를 물어봄으로써. 어때? 괜찮아? 뭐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나에게 how, how I was. 의주동 어순 주의해야 되겠지. 내가 어떤지 나에게 물어봄으로써 and 그리고 병렬이잖아. 병렬인데 이렇게 지금 병렬인 거야. 누구랑? 저 ing랑 by ing 같이 걸리는 거야. And handing me water. 마찬가지로 이 handing도 몇 형식? 이것도 또 사형식이야. 나에게 물을, 이 hand가 건네다, 건네주다 이런 뜻이 있거든. 나에게 물을 건네줌으로써. Whenever 뭐 할 때마다. Whenever는 뭐 할 때마다 이런 뜻이 있지. I look tired. Look도 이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 보어가 나와야 되는데 tired는 분사잖아. 분사도 형용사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수동의 의미를 갖는 피피가 나와야 돼. 내가 지쳐 보인 거니까 지치게 한 게 아니라 지치게 되어진 것처럼 보일 때마다지. 그래서 look tired. 자, 요 문장 딱 봐도 어때? 시험에 내기 딱 좋은 문장이지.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잖아. 사역동사 이게 원형, 그리고 형용사 보어, asking and handing 병렬, 그 다음에 또 asking이 사형식으로 쓰였고 handing도 사형식으로 쓰였고 look tired ed가 나와야 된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During the game, 게임 동안에. During은 뭐다? 전치사입니다. 뭐뭐하는 동안. 따라서 뒤에 명사만 나와야 돼. 게임 동안에 Alan's move, 알란의 움직임은 were so, so impressive that. So that 구문 또 나왔지? 너무 뭐뭐해서 결과적으로 뭐뭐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란의 움직임이 너무나 인상적이어서 that I couldn't take my eyes off him. 나는 나의 눈을 그에게서 뗄 수가 없었습니다. Everyone cheered. 모든 사람들이 환호했대. As 뭐 했을 때? He made the basket, make a basket. 득점을 올릴 때. 모든 사람들이 환호를 했대. I felt terrible. 자, 또 나오지만 feel 형용사 보어가 나오셔야 됩니다. 나는 기분이 안 좋았대. 뭐? that절에, that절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대. That 접속사 that입니다. Feel terrible that절하면은 that절에 기분이 안 좋다. 뭐 기분이 언짢다. 뭐 that I had looked down on him.
또 had 피피가 또 나왔지? 일단 이 look down on이 무시하다 이런 뜻이 있어. 뭐 무시하다, 경멸하다. 내가 그를 무시했었던 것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다. 후회하는 거지 지금. 그래서 feel terrible that절, that절에 기분이 안 좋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더 과거니까 과거 완료 쓰신 거고요. So 그래서 I apologized. 나는 사과를 했대. After the game. 게임 끝난 다음에 사과를 한 거야. 그동안 너 너무 놀려서 미안했어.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이렇게. 자, we have become very close since then. 자, since then 하면 여기선 뭐뭐 이후로, 뭐뭐 이후로, 그때 이후로, 그때 이후로 우리는 매우 친하게 되었다. 가깝게 되었다. become도 이 형식이니까 이 뒤에 형용사 보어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since then 하면은 그때 이후로, 그때 이후로잖아. 어? 그 당시 그때 이후로니까 이게 계속을 나타내는 현재 완료가 돼야 되는 거야. 계속 친하게 되었다는 얘기인 거야. 아, since와 어울리는 거, since가 뭐뭐 이후로일 때는 현재 완료 시제가 나오셔야 됩니다. 계속을 나타내는. As it turned out, 뭐 밝혀진 것처럼 한번 나왔던 거지. 나중에 안 일이지만, 밝혀진 것처럼 나중에 안 일이지만 알라는 loves hip hop, 힙합을 좋아한대. Just like me, 나처럼. When we listen to music together, 우리가 음악을 함께 들을 때 he dances with such, 그는 춤을 춘대. 그 다음 잘 봐야 돼. 일단 with가 전명으로 이렇게 묶어야 될 거 아니겠냐. with 명사잖아 지금. 그치? 근데 such that이 이렇게 있어. 우리 앞에서 so that 구문 두 번 나왔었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잖아. such that도 똑같아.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야. 알겠지? 여기 이제 so를 쓸 수 없는 이유는 뒤에 이게 명사가 나와서 그래. such 뒤에는 명사가 나옵니다. so 뒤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는 such를 써야 돼. 여기다 so 쓰면 틀리는 겁니다. With freedom 하면 자유롭게잖아. 그럼 with such freedom 뭐야? 너무나 자유롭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 다시. 알라는 너무나 자유롭게 춤을 춰서 that I can't, 요거 이제 잘 봐야 돼. Cannot help myself from ing 이렇게 하잖아. Cannot help myself from ing 하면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야.
요 myself는 주어가 I니까 myself야. 주어가 he면 himself, you면 yourself가 되겠지? 그 다음에 사실은 여기에서는 요거를 빼도 뜻이 똑같아. 왜? cannot help ing라는 표현도 있잖아. ing 하지 않을 수 없다. 알겠습니까? 똑같은 거야. Cannot help myself from ing를 쓰건 cannot help 그냥 ing를 쓰건 뜻은 똑같습니다. ing 하지 않을 수 없다. ing 할 수밖에 없다. 너무나 자유롭게 춤을 춰서 나는 나는 joining him, 그와 함께 join, 합류하지 않을 수 없다. 너무나 자유롭게 춰가지고 나도 나도 몰래 가서 같이 이렇게 춤을, 아, 동작 나올 뻔했어. 춤을 <laughs> 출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이거 그러니까 이 문장 지금 어때? 요, 요 뒷부분이 특히 너무나 중요하겠지? 이것도 시험 출제 확률 한 오조 오억 퍼센트 됩니다. 이거 잘 보세요. Such that 구문에 cannot help myself from ing라는 중요한 구문이 나와 있으니까. 자, 알란은 shows his emotions. 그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In the most honest way. 가장 정직한 방법으로 감정을 표출합니다. 자, being with him. 그와 함께 있는 것은 이렇게 돼서 이 being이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야. 주어. 뒤에 with him 이렇게 묶이잖아. 그와 함께 있는 것이, 그래서 이제 동사가 뭐가 나온 거야? has 피피가 나온 거지. 동명사, to부정사나 동명사 구는 단수 취급이잖아. 삼 인칭 단수. 그래서 has 피피하고 수일치, 주어가 단수입니다. 조심하시고. has taught me, me how to 부정사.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teach 몇 형식? 또 사형식이라고 그랬지. 사형식 엄청 많이 나오네. 일 단원에서. 나에게 how to 부정사. how to 부정사는 뭐라고 그랬어? 뭐 하는 방법이라고 그랬잖아. How to be true. 진실해지는 방법. 근데 누구에게? To myself. 내가 내 자신에게 진실해지는 거잖아. 주어하고 목적어 같으면 목적어는 self예요, self. 그러니까 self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내가 내 자신에게 진실해지는 방법인 거잖아. 다시. 그와 함께 있는 것은 나에게, 내 자신에게, 내 스스로에게 진실해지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자, whatever 이렇게 묶어야 되겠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끝까지 묶는 겁니다. Whatever. 자, whatever는 무엇이 뭐뭐 하더라도, 무엇을 뭐뭐 하더라도 이런 뜻이 있었죠? 그럼 봐봐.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무엇을 생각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뭐라고 생각하더라도 뭐라고 생각하건 내 스스로에게 진실해지는 방법을 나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whatever는 여기서 뭐로 바꿔 쓸 수 있다고? No matter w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지? 무엇이 뭐뭐 하더라도, 무엇을 뭐뭐 하더라도 그런 뜻이 있으니까. 자, 이 구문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시험 문제 내기 좋은 포인트가 여러 개 좀 섞여 있죠? Now 이제 we are planning to participate in. 자, plan은 뒤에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나옵니다. plan to야, plan to. 우리는 계획을 세우고 있대. 뭐 할 계획? The School Talent Show. 학교 장기자랑에 참여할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대. I will sing. 나는 노래를 할 것이고 그리고 엘라는 will dance. 춤을 출 거래. To our favorite hip hop music. 우리가 좋아하는 힙합 music에 맞춰서. 자, when we are together. 우리가 함께 있을 때 we will shine. 우리는 빛이 날 것입니다. As one. 하나로서. 하나가 되어 빛이 날 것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우정이구나. 그래. 본문 오. 마감.